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격적인 발언. 내가 김용빈보다 낫다고? 연예계에는 수많은 자존심이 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쉽사리 입에 올릴 수 없는 존재다. 트로트계에서 감성과 실력을 겸비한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인물. 그의 이름은 곧 건드릴 수 없는 성역처럼 여겨진다. 그런데 이 묵직한 이름에 기습적으로 도전장을 던진 인물이 있었다. 바로 신흥 트로트 루키 천록담이다. 사건은 최근 한 유튜브 예능 프로그램에서 발생했다. 다소 가벼운 분위기 속 MC는 이렇게 질문했다. 요즘 김용빈 씨가 콘서트에서 영어로 인터뷰도 하고 트로트계에 다시 한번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데 천록담 씨는 그와 비교하면 어때요? 순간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었다. 이 질문은 단순한 립서비스를 유도한 것이었다. 대부분의 출연자라면 익숙한 방식으로 무마했을 것이다. 아유, 그분은 대선배죠 물결표 아직 멀었어요. 같은 식으로. 하지만 천록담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다. 그는 조용히 그리고 담담하게 웃으며 말했다. 전 솔직히 제가 더 낫다고 생각해요. 순간 촬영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이건 대본에 없던 전개였다. 제작진도 MC도 다른 출연자들도 잠시 말을 잃었다. 카메라는 그대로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했고 그의 표정은 진지했다. 장난이 아니었다. 왜 그렇게 자신감이 있니? 천록담의 과거를 들여다보면 이해가 된다. 천록담은 단순한 신인이 아니다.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기반으로 한 발성 훈련을 받았고 20대 초반에는 클래식 성악을 전공한 독특한 이력을 갖고 있다. 무엇보다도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수차례 떨어졌지만 매번 실력을 갈고 닦아 결국 전국 TOP10에 진입한 근성형 가수다. 그는 스스로를 이렇게 평가했다. 저는 꾸며내는 걸 못해요. 느끼는 대로 부르고 생각한 대로 말합니다. 김용빈 선배님은 대단하지만 저도 저만의 색깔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도발이 아닌 확신이라는 점이다. 그는 상대를 깎아내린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표현한 것이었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특히 김용빈을 언급하는 순간 그 무게는 10배, 100배로 다가온다. 팬덤의 반응, 선 넘었다. vs 오히려 멋지다. 이 발언이 공개된 이후 팬 커뮤니티는 들끓기 시작했다. 김용빈의 팬들은 당연히 반발했다. 감히 김용빈과 비교를? 이건 예의가 아니다. 천록담? 처음 듣는 이름이다. 반면 천록담을 옹호하는 이들도 등장했다. 자신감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뜻이다. 오히려 지금까지의 후배들 중 가장 당당하고 솔직하다. 이 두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하루아침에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 그는 단 한마디로 스스로를 무명에서 화제의 중심으로 끌어올린 셈이다. 김용빈의 반응은 아직 침묵. 그러나 그가 침묵할수록 대중은 더 궁금해진다. 지금까지 김용빈은 이에 대한 공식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다. 평소 그는 후배들의 실수를 감싸는 온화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천록담의 발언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선언에 가깝다. 이에 대해 연예계 한 관계자는 말했다. 김용빈 씨는 지금 반응하지 않는 게 전략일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는 게 오히려 더 무섭거든요. 과연 김용빈은 이 발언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향후 콘서트나 방송에서 간접적인 언급이 나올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다. 이 모든 논란이 던지는 질문, 진짜 실력자는 누구인가? 이 사건은 단순한 말실수나 예능용 자극 발언으로 끝나지 않는다. 오히려 이 질문은 지금 트로트계에 필요한 진짜 질문을 던지고 있다. 지금 트로트계는 누가 이끌고 있는가? 실력과 인기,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 우리는 왜 비교를 금기시하는가? 천록담의 발언은 파격이지만 동시에 건강한 경쟁을 불러일으켰다. 비교는 금기가 아니다. 오히려 비교를 통해 더 나은 무대를 기대할 수 있다면 이 도발은 필요한 자극일 수도 있다. 지금 트로트계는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불꽃을 피운 이름, 천록담. 그는 실수한 걸까? 아니면 시대를 흔들 첫 한마디를 꺼낸 걸까? 예능 프로그램 스타의 진심 촬영장에서 터진 한마디가 지금 대한민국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고 있다. 트로트 신성 김용빈의 이름이 언급된 순간 분위기는 일순간에 얼어붙었고 그 다음에 나온 발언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바로 천록담, 전직 인디밴드 보컬 출신, 현재는 트로트 전향 가수, 이 자신감을 가득 담아 내가 김용빈보다 낫다 고 단언한 것. 김용빈, 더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는 이름이다. MR 트롯3에서 폭풍 같은 눈물과 무대를 통해 국민 가수 반열에 오른 그는 지금 트로트계의 정점에 서 있다. 감성을 자극하는 음색, 무대의 퍼포먼스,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으로 무장한 그에게 도전장을 내민다는 것 자체가 무모하다고 여겨지는 상황. 그런데 천록담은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던진 단순한 질문, 혹시 자신을 김용빈과 비교한다면 어떤 점이 다를까요? 에 그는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대답했다.
감정선, 표현력, 나는 밴드 시절부터 라이브 무대만 수백 번을 넘겼어요. 용빈 씨도 훌륭하지만 나는 내가 더 다양한 경험을 해왔고 그래서 더 깊이 있는 무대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순간 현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몇 초 후 카메라가 돌아가는 가운데 몇몇 스태프들은 당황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SNS는 그날 저녁부터 이 발언으로 뒤집혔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천록담이 누구야? 그가 그렇게 자신감을 가질 정도의 인물이었나? 실제로 천록담은 인디 음악씬에서는 제법 유명한 보컬리스트였다. 홍대 클럽가에서 활동하며 독특한 음색과 무대 장악력으로 마니아층을 형성했고 몇몇 드라마 OST에도 목소리를 남긴 바 있다. 하지만 대중적인 인지도는 미비했다. 그런 그가 트로트로 전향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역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트로트는 감정의 깊이를 가장 솔직하게 전달할 수 있는 장르예요. 나도 내 이야기를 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내 진짜 실력을 보여주고 싶어요. 지지하는 측은 실력 있는 신인이 자신감을 표현한 것뿐이다. 김용빈도 처음엔 비슷한 비판을 받았지만 지금은 인정받지 않았나 라며 천록담의 도전을 응원한다. 비판하는 측은 김용빈의 이름을 언급하며 홍보하려는 저급한 마케팅이다. 이건 단순한 비교가 아니라 무례한 도발이라며 등을 돌린다. 특히 김용빈의 팬클럽 용스타 측에서는 공식 성명을 내기도 했다. 김용빈은 누구보다 진실하게 음악을 사랑하고 겸손하게 무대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노력하는 그를 함부로 비교하고 평가하는 것은 매우 유감입니다. 사실 제작진도 놀랐어요. 천록담 씨가 그렇게까지 강한 워딩을 할 줄은 몰랐죠. 대본에 없던 애드립이었어요. 한 연예계 평론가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실력보다 더 중요한 건 타이밍과 태도입니다. 천록담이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지금 이 방식은 자기 무덤을 파는 길이 될 수 있어요. 반면 이 발언으로 대중의 관심을 받았고 그걸 무기로 삼을 수 있다면 반전의 기회도 될 수 있겠죠. 놀랍게도 김용빈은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주변 인물들은 그가 방송을 본 이후 무척 담담하게 반응했다고 전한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용빈 씨는 원래 그런 걸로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스타일이죠. 오히려 더 좋은 무대를 준비하겠다고 말했어요. 이 태도야말로 그가 왜 김용빈인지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발언 논란에서 끝나지 않는다. 이는 트로트계 내부의 세대 교체와 새로운 흐름, 그리고 도전자 vs 기성세대라는 구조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다. 천록담이 던진 한마디는 트로트는 누구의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그 질문은 곧 청중의 선택으로 이어질 것이다. 천록담이 진짜로 더 나은 무대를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말뿐인 도전자로 기억될지는 아직 알 수 없다. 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는 이제 주목받고 있다는 것이다. 내가 김용빈보다 낫다. 이 말 한마디는 마치 트로트계의 금기를 건드린 듯했다. 누구도 감히 손대지 않던 영역에 천록담은 발을 들였고 그 파장은 상상을 초월했다. 하지만 모든 혁신은 도발로 시작된다. 천록담이 정말 실력으로 김용빈을 넘을 수 있다면 그는 트로트사의 새 페이지를 여는 인물이 될지도 모른다. 아니면 그저 한낱 말 많은 신인으로 잊혀질 수도 있다. 선택은 이제 대중의 몫이다. 그리고 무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